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선생 오랜만에 아 지옥의 트레이닝 장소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너무 요새 일상 삶에 취해 있다 보니까 스스로에게 단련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시작합니다. 담배를 담배를 내려놓고 좀 더 시작합니다. 일단은 몸풀이 푸덕. 후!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줘. 무슨 이상한 소리 아니야? 일격필사 필사. 권법의 최고의 정점. 싸우지 않고 적을 제압한다. 포스! 끊임없이 신체란 노력, 끊임없이 갈구해야 됩니다. 육식공룡처럼 가리지 않고 먹고 또 먹고 강해지고 또 강해지고, 그리고 한시도 스스로의 신체에 단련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인중 때리기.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이소영이 예전에 제가 만났을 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 인치 펀치의 파워를 이해할 수 있다면 모든 무술의 정점에 있을 수 있다고. 그 말이 그때는 와닿지 않았는데 지금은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신체 모든 코어를 하나의 순간 이 모든 송곳과 같은 힘을 만들어내는 거죠. 모든 코어에 가장 함축된 가장 강력하게 뿜어낼 수 있는 그 한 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펀치! 일 인치, 일 인치 펀치. 방금 전에 이 안, 앞에 있던 암벽이 있으면 암벽이 싹 무너져 내려앉았을 겁니다. 와, 여러분들 느껴집니까? 이 풍압만으로도 펀치! 일 인치, 일 인치 펀치. 이것이 이소영이 추구한 어마무시한 송곳 펀치 열면 펀치! 펀치! 아, 이거 무리하게 쓰면은 한쪽으로만 너무 이거 하면은 골반 싹 틀어져 봅니다. 예, 전문가가 아니면 절대 해서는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일 인치 펀치. 펀치! 펀치! 조심해야 한다, 여러분. 아. 후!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 와. 이것은 우리가 아는 꼰트 만화에서 본 더 파이팅, 댐프시 롤이라고. 어, 후! 어마어마해요.
끊임없이 신체를 끊임없이 단련을 해야 합니다. 어차피 태어나는 순간 전쟁, 죽을 때까지도 전쟁입니다. 삶과의 무엇과의 전쟁. 우리는 그 전쟁에서 무엇을 쟁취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살아남기 위해서 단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살아남기 위해서 권력을 가지고 재물을 쥐고 사람을 먹고 모든 것을 손에 쥐어야 됩니다. 그 정점에서 바로 여러분이 행복할 것 같죠? 아닙니다. 지금 일상 삶에서 내 주위에 있는 가장 귀한 사람들하고 즐거운 말을 하고 항시 감사한 이야기를 할 때 진짜 행복합니다. 여러분, 주위의 감사함을 항시 느끼세요. 정점에 올라가 봐야 외롭고 춥습니다. 눈물 나고 이게 감당할 수 없으면 그 무게에 손대지 않는 게 상수입니다. 김 선생. 우와. 김 선생의 오늘 더 파이팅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모두 멋쟁이, 멋쟁이, <laughs> 멋쟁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김 선생은 살아있는 여러분들 곁에 있습니다.